오십 플러스 오리알이 국제귀촌을 고려할 때 추천할 수 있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대한민국의 오십 플러스 오리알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삶의 지혜라고 할까요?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재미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 예, 민주화 산업화를 이끈 오십 플러스 오리알, 오히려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주고 세계로 우리가 나아가는 게 더 큰 기회와 애국하는 방법이 오히려 국제귀촌이다 라는 제 슬로건은 이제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현실이 되어야 합니다. 국내의 좁은 경쟁에서 벗어나 우리의 경험과 자산을 전 세계의 가장 효율적인 시장에 투자해서 경제적 자유를 완성하는 것, 바로 이것이 제가 선택할 가장 합리적인 애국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밤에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작심이야, 어디로 가야 하나? 실패하지 않고 안전하고 가성비 좋고 어떤 곳, 어떤 곳인가? 예. 저는 오늘도 이런 주제를 가지고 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작심이가 경제적 자유, 쾌적한 기후, 새로운 동반자 찾기 라는 세 가지 핵심 기준으로 엄선한 사 플러스 일, 사 플러스 일 글로벌 귀촌 전략 국가별로 한번 분석해 에이아이에게 질문도 하고 제 생각도 곁들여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즐겨보려고 합니다. 네, 실패 없는 국제귀촌, 어떤 것이 중요한가? 사 대 핵심 전략 국가. 우리가 나라를 고르는 기준은 단순한 관광 명소가 아닙니다. 오십 대 이후의 건강과 노후 자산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적 거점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나라 필리핀 먼저 들어갑니다. 내면 경영의 실험실, 영어 소통의 자유, 이렇게 제목을 뽑아봤습니다. 그 첫 번째 나라로 바로 제가 알고 있는 필리핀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안을 걱정하시지만 안전한 지역, 같이 반타얀 같은 데를 선택하고 비대면 경영 모델, 뭐 해피로드 이런 것을 적용한다면은 필리핀은 최고의 가성비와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영어가 공용어라는 것입니다. 저 작심이처럼 현지 파트너들과 채팅으로만 통신해도 모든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비대면 효율성은 다른 어떤 동남아 국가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영어 때문에도 그렇다고 할까요? 그 다음, 새로운 여성 배우자 여친을 찾을 때도 언어 장벽 없이 깊은 대화까지 나눌 수 있는 엄청난 장점. 이것이 바로 소통의 자유, 곧 관계의 자유로 저에게는 와닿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바로 옆집에 미국 시민권자가 굳이 왜 필리핀에 와서 살고 있는 현실이 그 가성비의 최종 승리가 여기 필리핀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미국 의료비와 생활비가 주는 압박을 피해서 필리핀의 저렴한 생활비와 따뜻한 기후를 선택한 것이라고 합니다. 필리핀은 단순한, 단순한 은퇴지가 아니라 경제적 자유의 해방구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나라로 태국입니다. 태국은 이렇습니다. 솔로 라이프의 성지다. 압도적 소비의 자유다. 소비 생활의 압도적인 자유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태국에 대한 또 그게 적기 때문에 에이아이의 힘을 빌었습니다. 예, 그 두 번째 나라 바로 태국, 태국 이야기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목표가 한국 연금, 연금만 가지고 진짜 왕처럼 살 수 있는 곳, 그런 것을 택한다면은 태국이지 않을까. 특히 치앙마이나 후아힌, 이곳은 완벽, 완벽한 솔루션이지 않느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월 백만 원대로 가지고 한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풍요로운 소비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곳, 태국. 고수준의 의료 인프라를 저렴하게 이용할 수도 있고 롱 스테이 비자 제도도 잘 갖추어져 있어서 정착의 자유도 보장되는 나라 태국.
여친 만들기 측면에서도 태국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개방적이고 관계에 적극적인 편이라 합니다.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비교적 풍부한 편입니다. 필리핀이 소통의 깊이라면 태국은 만남의 활력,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태국은 말입니다. 노동이나 사업의 압박 없이 온전히 자신만의 쾌적한 노후에 집중하고 싶은 솔로 오리알 오십 퍼센트에게 가장 효율적인 선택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 도시 들어갑니다. 세 번째 도시는 말레이시아입니다. 제가 지금 모든 것을 대본으로 다 만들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천천히 이렇게 읽으면서 진행하는 그런 거라 가지고 자연스러움은 좀 덜합니다. 자, 일단 세 번째 말레이시아. 무엇보다도 말레이시아는요, 안전한 인프라입니다. 또 자본적이고 고품격 귀촌의 안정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돈이 조금 더 들겠죠? 예, 세 번째 나라 바로 말레이시아입니다. 동남아 국가 중에서 최고의 치안과 깨끗한 도시 인프라를 갖춘 곳이죠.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의 가성비 그리고 선진국의 안정성까지 더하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솔루션 엠엠투에이치 My Second Home이라는 특별 비자 제도가 재정적으로 안정된 오십 플러스 오리알에게는 매우 유리하며 세금 혜택과 높은 수준의 삶의 질을 제공합니다. 어, 말레이시아는 필리핀 태국보다는 물가가 약간 높지만 그만큼 생활의 안정성과 쾌적함이 보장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비가 와도 도시 곳곳에 잘, 어, 도시 곳곳이 참 잘 관리되어 있고 특히 범죄율이 낮아서 안전한 국제귀촌 원하시는 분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여친 만들기 측면에서는 다소 보수적인 환경이지만 영어가 통용되고 다문화적이어서 서로의 문화와 문화 존중을 기반으로 한 성숙한 관계도 그런 것들도 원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곳이다. 뭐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뽑은 나라, 조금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요즘 포르투갈입니다. 유럽 시장의 교두보고 문화적 낭만의 자유가 있는 나라. 예, 네 번째는 포르투갈입니다. 유럽으로 눈을 돌리는 전략가의, 전략, 전략가형 오리알. 이 사람들이 가장 선택하기 위한 선택지, 포르투갈. 유럽 국가 중 가장 합리적인 물가, 높은 치안을 자랑합니다. 특히 지중해성 기후의 혜택을 받아 연중 정말 쾌적하다. 아, 유럽의 샌프란시스코다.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가성비를 넘어선 전략적 가치 때문이라고 합니다. 포르투갈 영주권을 얻으면 솅겐 조약이라는 게 있는데 유럽 이십칠 개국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 유럽을 마음대로 이동할 수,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여권 없이 이동할, 아, 여권을 가지고 있는, 아, 나라, 포르투갈. 이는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투자 기회를 탐색하면서 애국하는 오십 플러스의 글로벌 활동의 가장 이상적인 거점이 될 수도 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친 만들기, 이쪽, 이런 측면에서는 포르투갈어 예, 장벽이 심합니다. 유럽 여성과의 수평적이고 독립적인 파트너 관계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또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될 수 있겠습니다. 돈 그 가치 이상의 낭만 그 가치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멕시코도 이렇게, 제가 이 뭐지, 멕시코를 아는 것도 아니지만은 에이아이에서 제가 많은 검색을 하고 그리고 에이아이에서 추천받은 나라 멕시코, 유망주, 북미권, 가성비 대안 이후 획득 자유가 있다. 이 유망주 멕시코, 필리핀 태국의 습한 기후 부담 느끼시는 오리알들을 위해서 건조하고 습한 기후의 대안이 있는 나라. 멕시코의 고원, 고원도시 또는 해안도시는 미국, 캐나다와 가까워, 가까우면서도 생활비가 동남아 수준으로 저렴하다. 이렇게 저는 사실 잘 모릅니다. 이는 미국의 자녀를 둔 오리알들이 가족과 가까이 지내면서도 경제적 부담은 최소화하고 그런 니즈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주는 나라. 그래서 멕시코, 북미권의 가성비 대안 멕시코를 추천하네요. 뭐 알고 하는 겁니까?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하는 예. 자, 오 개국 통합. 우리 오리알에, 우리 오리알에 가장 그래도 중요한 점 하나 중에서 여친 만들기에 성공할 수 있는 전략 다섯 개. 그 나라. 예. 새로운 여성 배우자 찾 것은 제가 강조하는 오십 플러스 오리알의 어떻게 보면은 궁극적인 행복을, 행복을 위한 핵심 요소 아니겠습니까? 이 사 플러스 일 전략, 이것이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확보한 후에 어떤 종류의 관계를 원하는지에 따라 국가를 선택할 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런 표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소통과 연결이라는 측면에서 한번 본다면 필리핀은, 필리핀은 영어로 깊은 소통을 원할 때, 태국은 활발하고 적극적인 만남을 원할 때 유리하다. 두 번째, 안정적인 관계. 예, 역시 필리핀은 좀 불안정하다 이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안정적인 관계. 말레이시아, 포르투갈 이 두 나라는 비교적 안정적이고 성숙한 파트너 관계를 지향할 때 유리한 나라다. 그러면은 이런 장단점이 있는데 작심이는 어떤 역할을 할 건데? 그 작심이는 이런 한강 오리알의 여친 만들기를 고립을 해소하고 행복을 찾는 전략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비용 대비 가장 효율적인 파트너십 구축 방법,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앞으로 제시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 작심이의 전략과 결론입니다. 작심이는 이 모든 정보를 직접 돌아다니지 않고 글과 통신 기반의 비대면식 방식으로, 방, 방식으로 분석하고 검증해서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저희 안전과 효율이 곧 여러분의 촌의 안전과 효율이기 때문입니다. 예, 옆집 미국 시민권자 사례가 그러합니다. 가장 자유로운 경제적인 선택은 이제 선진국이 아닌 우리가 제시하는, 제가 앞에서 제시한 사 플러스 일 국가에 있다고 저는 아, 과감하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예, 오십 플러스 오리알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요? 잠 못 들고 있는 이 밤, 제가 채팅도 보지 못하고 그냥 오늘은 잠이 안 와서 말입니다. 컴퓨터 앞에서 야, 꼭 작심이 네가 가는 필리핀만 아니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면 네가 있는 그곳도 소개하지만은 앞으로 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나라는 없, 없, 없느냐? 이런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오늘 이렇게 개국 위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으로 지금 현재 계신 곳에 계십니까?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가능하면 댓글로 여러분들의 사연을 남겨주십시오. 아, 꼼꼼히 읽고 또 같이 고민하면서 이 필리핀에서 경제적 자유 그리고 고립에서의 자유를 그리고 연결된 여러분들과의 커뮤니티 유튜브에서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공유할, 공-, 공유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많은 댓글, 또 참여도 다음에는 만약에 이런 것을 준비한다면 이 다섯 개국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작심, 작심이의 방법인 가장 최소 비용으로 서바이벌 게임 하듯이 작심이 스타일로 용, 소비용 정착 로드맵 그런 것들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도 가지겠습니다. 가능하면 앞으로도 어제도 아래도 계속해서 제가 약속했지만 가능하면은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자주 찾아뵐 수 있는 작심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